네, 안녕하세요. 고니고니입니다. 오늘은 달콤한 성공 심리학이라는 책을 가져왔어요. 이 책은 정신과 의사가 밝히는 성공한 사람들의 심리 전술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책이고요. 심리전에서 반드시 이기는 오십두 가지의 기술을 알려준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기억의 유효기간은 일주일. 명함을 교환한 후에 보내는 메일이 왜 효과적일까? 처음 만난 사람과 명함을 주고받은 후에 인사 메일을 보내는가? 보내고 있다면 만난 지 얼마 만에 보내는가? 명함을 교환하고 나서 이메일을 보내면 큰 효과를 볼 수 있다. 하지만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정해진 기간 내에 일을 처리해야 한다. 바로 일주일이다. 사람의 기억은 뇌 측두엽에 있는 해마라는 곳에 먼저 저장된다. 다만 이는 어디까지나 임시 저장소다. 뇌에 기억이 저장된 지 일, 이 주 안에 다시 한번 그 기억을 상기시키지 않으면 기억은 측두엽 더 깊은 부분에 있는 장기 저장소에 축적되지 않는다. 다시 말해 머리에 아무리 집어넣어도 이 주 정도 내버려 두면 뇌는 중요하지 않은 기억이라고 판단해 차츰 잊어버린다. 일주일 안에 어떻게든 나를 떠올리게 한다. 이러한 뇌의 시스템 때문에 명함을 주고받아도 일주일 안에 자신을 다시 생각나게 하지 않으면 상대는 당신에 대한 기억을 망각의 저편으로 밀어놓고 있을 것이다. 세미나 뒤풀이나 각종 파티에 가면 세미나 강사를 포함한 기업 대표나 업계 유명인과 만나서 명함을 주고받을 기회가 제법 있다. 그러나 상대가 나를 잊어버리면 명함을 교환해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다. 많은 사람들이 인맥을 넓히기 위해 여러 모임에 참가한다.
하지만 상대가 나를 기억하지 못하면 돈과 시간만 날린 꼴이 된다. 따라서 만난 지 일주일 안에 상대에게 반드시 메일을 보내자. 상대에게 나를 다시금 상기시키고 이름과 얼굴을 확실하게 기억하도록 한다. 연애를 알면 인맥이 보인다. 어느 연애 카운슬러의 이메일. 실제로 업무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 방법을 실천하고 있다. 예전에 이메일 매거진 발행자를 대상으로 인기 이메일 매거진을 만드는 방법이라는 강연회를 개최한 적이 있다. 참가자 오십 명 중에는 삼만 건에 달하는 연애 상담 이력을 자랑하는 연애 이메일 매거진의 거장, 연애 카운슬러 마틴 씨도 있었다. 나는 이어진 뒤풀이에서 신나게 즐기다가 막차 시간이 다 되어서야 마틴 씨와 세미나 주최 측 직원들과 헤어졌다. 집으로 돌아와 습관대로 컴퓨터를 켜고 메일을 확인했더니 새 이메일이 한 통 들어와 있었다. 누굴까 궁금해 클릭해봤더니 세상에 방금 헤어진 마틴 씨가 아닌가. 안녕하세요, 마틴입니다. 덕분에 오늘 좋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날씨가 무척 더워졌네요. 모쪼록 건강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금방 도착한 따끈따끈한 메일이었다. 이메일을 보낸 시간을 확인해 보니 마틴 씨가 막 집에 도착했을 무렵이다. 현관문 여는 것과 동시에 컴퓨터로 달려가 맹렬한 기세로 쓰지 않는 이상 그 시간을 보내기가 어려웠을 텐데. 이메일을 읽고는 역시 연애 카운슬러야 하고 감탄했다. 단숨에 내 마음을 사로잡은 것이다. 이메일 매거진 발행자의 거장이라 불릴만 하다고 인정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인사 이메일은 상대에게 자신의 인상을 강하게 심어주는 효과가 있다. 일주일 안에 보내면 상대의 기억이 남는다. 덧붙여 일주일 안에 여러 번 메일을 주고받는다면 상대의 기억에 확실하게 자리 잡을 것이다. 기억에 남으려면 첫 만남 후 일주일이 관건이다.